그냥 건강하세요 해야지. 준비는 그렇게? <laughs> 아. 첨벙! 엄마 쪽으로 와봐. 어유 잘해. 음파, 음파. 옳지. 그렇게 배웠어? 어유 잘해, 어유 잘해. 어유 잘해. 수영을 하네요. 수영을 하네요. 어휴, 수영을.
물안경이 좀 큰가? 왜 자꾸 뒤집어지지?
어유 잘해. 어유 잘해. 어유 잘해.
완전 자유자재가.
그러니까 자유자재로 아주 수영을 잘하네요. 어유 잘해. 어유 잘해.
오, 힘 빼고 더, 우와.
우와.
물하고 많이 친해졌네.
그러니까 많이 친해졌다. <laughs>